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푸른교실 담당 사회복지사 이영림,
방과후교사 김화영입니다. 한 해를 마무리하는 12월이 되었습니다. 원래 매년 푸른교실 운영 보고 내용을 보고하고 내년 계획을 공유하는 자리를 가졌었는데 올해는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온라인으로 대체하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럼 이제부터 2020 푸른교실 온라인 설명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온라인 설명회 순서로는 첫 번째, 복지관과 푸른교실을 소개하고, 두 번째, 2020년 푸른교실 운영 내용을 보고 드립니다. 세 번째, 2021년 푸른교실의 활동 계획을 공유하고, 마지막으로 2021년 푸른교실의 달라진 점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우선 우리 탕정한마음 종합사회복지관은 한국지역사회복리회 법인 소속으로 1999년 6월 개관하여 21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복지관은 지역사회의 발전에 이바지하고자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방과후공부방 푸른교실은 2001년부터 방과후 초등학생들의 안전보호를 위해 운영되고 있으며, 방과후교사 1명, 사회복지사 1명, 사회복무요원 1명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기초학습 지원 및 안전한 보호를 통해 올바른 인격 함양, 사회성 향상 등의 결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2020년 푸른교실 운영 보고입니다. 올해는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2월 말부터 휴관을 하여 5월 27일 운영을 재개하였습니다. 매주 화요일에는 복지관 조리사님이 직접 조리하신 특별 간식을 제공하고 매주 수요일에는 코로나 바이러스 예방을 위한 관내 전체 방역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또한 매주 월요일, 목요일에는 방과후 교사가 직접 지도하는 수학교실을 실시하며 매주 금요일에는 어휘력 수업을 통해 아동들의 기초학습 향상을 돕고 있습니다. 특별 프로그램으로는 6월 15일에 손소독제 만들기, 7월 7일에 다육식물 심기를 실시하였습니다. 매월 마지막 주 수요일에는 그 달에 생일을 맞은 아동을 축하해주는 생일 파티를 진행하고 있고 매월 마지막 주 화요일에는 요리 실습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9월 9일에는 인바디 기계를 활용하여 아동의 신체 발달 정도를 검사하였습니다. 9월 23일에는 추석을 맞이하여 송편 만들기를 실시하였고 10월 22일에는 아동들의 다양한 감각 발달을 위해 모래놀이를 실시하였습니다. 10월 28일에는 건강한 치아 관리를 위해 선문대학교 치위생학과에서 잇솔질 교육을 진행해 주셨고 10월 30일에는 할로윈 파티, 10월 13일에는 선문대학교 봉사동아리와 함께하는 미술교실을 실시하였습니다.
올해는 코로나 바이러스로 외부 체험을 진행하지 못했지만 내부에서 다양한 체험을 통해 아동들이 푸른교실에 더욱 잘 적응하고 애정을 가질 수 있도록 노력한 한 해였던 것 같습니다.
2021년 푸른교실 활동 계획을 안내드리겠습니다. 아동들의 등하원 안전 강화를 위해 어린이 보호 차량으로 개조하여 학부모님들이 더욱 안심하실 수 있도록 개조된 차량으로 안전 운행할 예정입니다. 또한 코로나 바이러스 등을 예방하기 위해 아크릴 칸막이를 설치하여 아동들의 방역에 더욱 신경 쓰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아동들의 푸른교실 생활이 궁금하신 학부모님들을 위해 방과후 교사와의 전문 상담을 실시할 예정입니다. 2021년 푸른교실의 달라진 부분을 안내드립니다. 먼저 이용시간 증가 및 이용료 인상입니다. 돌봄 공백을 최소화하기 위해 12시 30분부터 운영하여 이용시간을 1시간 증가할 예정입니다. 또한 2021년 최저임금 인상 및 이용시간 증가로 인한 인건비 상승으로 이용료가 기존 12만원에서 13만원으로 인상되오니 많은 양해 부탁드립니다. 두 번째로 등하원 및 차량 탑승 여부 연락 관련 안내입니다. 개인정보보호법 강화 및 담당자의 출장이나 휴가 시 소통의 어려움으로 연락 방법을 변경하였습니다. 아동들의 등하원 및 차량 탑승 여부는 담당자 직통번호인 070-4871-6725 또는 복지관 대표 전화인 041-543-7400으로 전화 바랍니다. 다음으로는 아동 상담 안내입니다. 기존에는 담당 사회복지사와 아동 상담을 수시로 진행하였으나 내년부터는 방과후 교사와의 1대1 상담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아동 관련 궁금한 사항이 있으신 학부모님은 더욱 깊이 있는 상담을 진행할 수 있으니 많은 연락 바랍니다. 방과후교사 직통번호는 070-4871-6707이며 상담 시간은 오후 12시부터 12시 30분 사이입니다. 이 외의 시간은 아동을 보육하는 시간이므로 연락이 어려움을 양해 부탁드립니다. 마지막으로 푸른교실 담당 이유라 사회복지사의 인사 영상입니다. 함께 보시죠.
안녕하세요. 2021년부터 푸른교실을 담당하게 된 이유라 사회복지사입니다. 코로나19로 인해 한자리에 모여서 서로의 얼굴을 마주보며 소개드리지는 못하지만 이렇게 영상으로나마 인사를 드리고자 합니다. 부모님들의 마음처럼 아이들을 잘 돌보고 케어하겠습니다. 한 해 마무리도 잘 하시길 기원하며 12월도 건강하고 행복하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어려운 한 해를 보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학부모님들은 많은 관심과 성원으로 푸른교실을 잘 운영할 수 있었습니다.
앞으로도 학부모님들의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며 내년에도 아이들을 위해 더욱 열심히 노력하는 탕정한마음종합사회복지관과 푸른교실 되겠습니다.
코로나가 얼른 끝나 내년에는 반갑게 인사하며 찾아뵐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한 연말 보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